안녕하십니까. 소공TV 박병희 중개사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월세, 보증금과 월세 요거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요. 내가 이제 창업하는 곳에 들어가려면 보증금과 월세가 이게 비싼 건가 싼 건가 이거를 좀 여러분들이 가늠을 하셔야 되는데 그 기준을 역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제 보증금이 싸냐 비싸냐를 좀 확인을 해야 되는데 보증금이 천에서 이천, 삼천, 오천 정도까지가 보통 보증금이 나오고요. 이제 프랜차이즈 큰 데 있죠. 뭐 파리바게트나 이런 데가 보통 일억씩 요구하는 데도 있어요. 예, 보증금 일억하고 월세를 더 낮추는 이런 데가 있어요. 자, 그런데 어쨌든 그거는 주인이 할 노릇이고, 우리 부동산은 대부분 여기까지 속해요. 일억까지는 안 가요, 보통. 많아봐야 오천에서 끝나는데 일억인 데가 요새 몇 군데가 있긴 있었더라고요. <laughs> 그건 이제 처음 신도시 처음 들어가는 그런 곳. 근데 그런 데 들어가면 어, 힘들어요. 그 헬리오시티 이런 데가 아마 일억이 됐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예, 넘어, 넘었었는지 하여간, 예, 보증금이 비쌌던 걸로 기억해요. 근데 손으로 꼽아요. 몇 안 돼요. 대부분은, 예, 요 정도에 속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대부분 요 정도에 속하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해 보셔야 될 게 월세에다가 곱하기 이십사, 보통 요새 임대인들이 약아가지고요. 저 일 년은 잘 안 해줘요. 대부분 이 년 하려고 그래요. 왜냐면 일 년하고 딱 나가버리면 공실 생길 염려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 이 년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 년을 하려고 할 때, 물론 이 년을 하는 게 여러분한테도 좀 나을 수도 있고, 하여튼 요새 대부분 이 년을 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요. 근데 일 년 해주면 괜찮고요. 이 년을 기준으로 먼저 얘기할게요. 그러면 이 년이라 그러면 월세 곱하기 이십사 해가지고 이것보다 보증금이 크다, 많이 크다 그러면 많이 비싼 거고요. 이거보다 같거나 싸다 그러면 싼 거예요. 예, 월세 곱하기 이십사 해가지고요. 그러면은 얼마일까요? 자, 그러면 아까 월세가 백오십인 곳에 들어가면은, 예, 곱하기 이십사 개월 하면 삼천육백이죠? 그런데 여기가 삼천이다? 그러면 괜찮은 거예요. 싼 거, 아주 싸다고는 말 못하지만 비싼 거는 아니란 얘기예요. 근데 이렇게 됐는데 여기가 오천 받는다? 그러면 요건 비싼 보증금인 거죠. 그죠? 요렇게 계산을 대충 해보시면, 아, 보증금 비싸구나 싸구나가 나와요. 자, 보증금은 왜 받는 거죠? 보증금 성격이?
예, 월세를 다 안 내거나 월세가 밀리거나 월세를 안 내거나 했을 때 이거에 대한 예, 일종의 보증금으로 월세를 추징하기 위해서 받는 거예요. 그런데 월세를 받기 위한 보증금이 너무 비싸. 지금 보면은 이십사 개월, 이 년 계약하고 이십사 개월이 충분한데 그거보다 충분히 남는다. 이런다면은 사실 보증금은 좀 비싼 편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정도로 계산을 해서 아, 보증금이 비싸구나, 월세가 비싸구나라는 걸 산정을 한번 해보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대충 답은 나왔을 거예요. 보증금과 월세가 비싸다 싸다는 뭘 근거로 해요? 월세는 예, 주력 물건의 전세의 양타보다 비싸냐 싸냐, 비싸면 얼마나 비싸냐, 싸면 얼마나 싸냐에 따라 이게 싼 거구나 비싼 거구나 나눠지는 거고요. 보증금은요, 이 월세에 곱하기 이십사 해가지고 이거보다 비싸냐 싸냐, 비싸면 얼마나 비싸냐, 싸면 얼마나 싸냐, 그 정도에 따라서 이게 싸고 비싸고가 나눠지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월세 그냥 비싸네, 와 삼백, 와 이러, 이러지 마시고 버는 걸 꼭 계산을 하시라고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올바른 판단을 내려요. 자, 그러면 월세하고 보증금이 이제 기준이 설 거예요. 이게 비싼 거다, 싼 거다. 아, 이게 되는 거다, 안 되는 거다. 나올 거예요, 답이. 그러고 나면은 이제 보증금 월세하고 다시 갑니다. 권리금하고 요거에 시소 게임이 이제 시작을 해요. 권리금이 올라가면 얘가 떨어지고 얘가 내려가면 얘가 올라가고 이게 왔다 갔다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딱 봤는데 보증금하고 월세가 생각보다 비싸. 그러면 권리금을 깎아내는 거예요. 이게, 이게 너무 비싸지 않아요? 그러니까 권리금을 좀 깎아주세요. 딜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라고요. 근거 없이 아, 권리금 너무 비싸요. 깎아주세요. 그러면 저쪽에서 보증금이랑 월세랑 다 조정해서 권리금 딱 해놨는데 저쪽에서 너무 비싸다고 깎아달라고 막 이래버리면 됐어요. 나가요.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에요. 깎을 수 있는 게 있는 거고 비, 이게 지금 비싼데 싸게 깎는 거가 있는 거고, 이게 그러니까 이유가 우리 중고 팔다 보면 그런 거 있죠. 이유 있는 하자는 깎아드립니다. 뭐 이런, 이런 얘기 쓰는 사람도 있죠. 이유가 있어서 내가 이거를 좀 딜을 하겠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아, 그거는 좀 그렇게 해드릴게요. 이게 나오지만 이유도 없이 그냥 무작정 깎는다? 그럼 그 사람들도 기분 나빠서 가라 그래요. 그리고 나서 그 자리 다시 못 들어가요. 안 주거든, 그 사람한테. 빈정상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걸 알고 깎으라고요. 보증금하고 월세가 생각보다 비싸네요.
그죠? 그러니까 권리금을 좀 조정해 주세요. 얘기가 되죠. 그리고 저쪽에서 만약에 권리금을 처음에 이렇게 보는데 내가 보증금하고 월세 깎아줄게요. 주인한테 말해서 좀 낮춰볼게요. 대신에 이거 낮추면 권리금 좀 올라갑니다. 말이 되는 거라고요, 그게. 근데 그거를 생각도 안 하고 자기 기준에 얼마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와 삼백? 와 비싸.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잘 생각을 하셔서 자리를 잡으시고 그거를 잘 계산을 해야지만 이게 비싼 거다 싼 거다가 나오는 거예요. 나중에 팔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누군가가 내가 언젠가 이걸 내놓으면 누군가 인수할 때 그 사람한테 이게 싸다 비싸다는 어필이 이런 식으로 가야지 근거가 있고 그 사람한테 타당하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걸 갖고 아 싸다 비싸다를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싼 데는 이유가 있어요. 싼 게 비지떡이에요. 권리금 싸면 그만큼 몸으로 때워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열심히 하면 되죠. 열심히 하면 돼요. 네, 어떻게 열심히 하냐고요? 방법은 많습니다. 네, 차차 제가 여기다가 뭐 설명드릴 건데, 어, 유튜브, 뭐 또 그리고 블로그, 막 이런 온라인 마케팅. 요새 뭐 저기도 많이 하시대요. 그 뭐죠? 그 정사각형으로 나오는 거. 네, 뭐 있는데, 음, 저는 잘 안 해서 잘. 네, 하여튼 그런 것들까지. 온라인 마케팅 이거저거 막 하는 사람 있고요. 저는 별 사람 다 봤어요. 저 몸으로 때우는 마케팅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가가지고 뭐 가서 뭘 도와준다든지 단지 청소를 한다든지 막 이런, 이런 분들도 보시고, 방법은 답은 정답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내가 몸으로 때우겠다 그러면 권리금을 싸게 좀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아, 난 몸으로 그건 못해. 그러면 권리금 좀 더 주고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 기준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여러분의 재정 상황은 여러분이 제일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거기에 맞춰서 내가 여기로 가겠다 저기로 가겠다를 정하는 것이고, 예를 들어서 이유가 없이 비싸다 이런 거는 깎을 수가 있겠죠. 예, 아까 제가 기준은 말씀드렸잖아요. 권리금의 기준 그리고 보증금과 월세의 기준 말씀드렸잖아요. 이유가 있을 경우에 깎을 수 있지만 이유가 딱 봐도 다 타당해. 그러면 깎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대신에 그럴 만한 이유가 타당하다 그러면 거기는 그걸로 장사가 되는 곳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권리금과 보증금, 월세 이 기준이 어떻게 산정되는지, 뭐가 비싼 건지 싼 건지에 대한 기준이 이제 명확해졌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이걸 갖고 예, 업소에 가서 이제 내가 여기를 이제 인수하고 싶은 데를 가서 그걸 다 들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력 물건이 뭔지, 그게 얼마나 나오는지, 그리고 계약서가 어느 정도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충분히 오픈해 줄 수 있는 곳, 그러니까 어떤 근거가 확실한 곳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가면 되니까 여러분들 이제 기준은 명확해졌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 정도, 예를 들어서 가치 대비 그 가격이라는 게 있잖아요.
가격보다 가치가 더 좋으면 이거는 되게 싼 거예요. 그죠? 근데 가치가 요만한데 가격은 더 크다. 그러면 이건 비싼 거예요. 이제 그거를 알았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정해야 되겠다는 건 알 거예요. 그럼 이제 여러분의 예산에 이거를 맞추면 되는 겁니다. 자, 좀 클리어해졌죠? 여러분들 이제 어디 인수하는 부동산에 갔을 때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명확해졌을 테니까 그 부분을 갖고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들이 창업할 수 있는 곳에 굉장히 접근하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어, 제가 하는 것처럼 일 대일 컨설팅 제가 아직 하고 있으니까요. 무료 컨설팅 지금 하고 있으니까 예, 한 분 이렇게 같이 하실 분 예, 있죠. 예, 그래서 그런 거 하시면 제가 더 면밀하게 알려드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 좋은 사무실 구해서 새롭게 창업하는데 정말 도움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소공TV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자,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또 우리 소속공인중개사 또 우리 개업공인중개사를 위해서도 모든 공인중개사를 위해서 필요한 정보 예, 더욱더 준비해서 여러분께 도움되는 방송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